두 분 오시면 시작할게요, 바로. 아, 제일 많이 그리신 것 같아요. 오, 병준 교수님이 제일 많이 이렇게 걷어서 주신 것 같은데, 제가 만들었던 이제 블루메신저라는 게임에도 실제로 등장을 하세요. 아, 이거 또 보여드려야겠다. 이렇게 제가 그렸습니다. 제가 옛날부터 캐리커처 하는 거를 되게 좋아했었어가지고 제가 넣었어요. 센스.
예, 연구실에 있어요.
아, 연구실에 있어요? 네, 제가 만약에 요 그림을 안 봤으면 너무 얼굴만 그리는 거 아니냐라고 또 뭐라 했을 텐데, 이걸 보니까 이제 전신을 나름 그린다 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문제는 이제 사람 다리를 약간 회피하시는 게 아닌가 뭐 그런 <laughs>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리를 그린 게 하나도 없었어요. 네, 손 그린 걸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나름 또 배경 같은 것도 잘 그리신 것 같아요. 보통 캐릭터 그리신 분들이 약간 배경 그린 걸 많이 기피하거든요. 그래서 남녀노소 구별 없이 그나마 여러 가지, 또 인간이 아닌 수인 같은 캐릭터도 그리시는 거 보니까 여러 가지를 같이 그리시는 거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되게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얼굴 방향이나 어떤 각도나 이런 것들도 다양하게 그리려고 하시는 거는 정말 저는 되게 좋게 봅니다. 문제는 남캐가 여캐랑 그렇게 다른 게 없는 것 같고, 남자는 약간 다른 분류로 가야 돼요. 이런 남캐는 좀 괜찮을 수 있죠. 남자 맞죠? 남자 맞는데 딱 남자의 어떤 멋있는 체형을 조금 더 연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깨가 조금 더 넓고 눈이 조금 약간 찢어져 있으면서도 턱이 조금 더 이렇게 날카로운 느낌. 저도 남자를 많이 안 그려가지고 조금 사실 지금 힘들긴 합니다. 남자면은 물론 딱 체형도 있고 멋있는 체형이 있는데 그런 체형을 약간 좀 연구를 하셔가지고 본인의 그림에 다양성을 주시면 좋지 않을까. 약간 애매했어요. 수염이 있으려면 뭔가 그거에 맞춰진 약간 멋있는 그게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약간 아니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매력이 좀 안 느껴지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얼굴이 사실 어깨 비율이랑 이런 거 봤을 때는 조금 더 작은 게 여기서는 조금 더 어울릴 것 같고요. 왜냐면 스타일이 완전 캐주얼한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무엇보다 지금 쇄골을 제대로 잡아놓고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승모근이 어색하거든요. 그리실 때 무조건 쇄골을 좀 그린다는 생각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어깨를 그려주시고 목을 그린 다음에 목을 이어주는 승모근을 조금 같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게 딱 기준이 돼야 돼요. 쇄골이 그래서 생각보다 되게 중요합니다. 안 보이더라도 쇄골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어깨도 나오고 또 다른 것들이 같이 겸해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약간 얼굴이 또 커 보이는 느낌? 자, 조금만 눈꺼풀을 내리고 홍채를 조금만 덮어준다는 생각으로, 너무 많이 지금 드러나 있어요. 땡그랗게. 그리고 여러분 그림 그릴 때 메이크업 하는 영상도 한번 봐보세요. 특히 남자분들은 화장을 안 하기 때문에 메이크업에 대한 이해도가 되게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마스카라나 이런 것들을 할 때 어떤 식으로 하는지, 보통 이런 거는 속눈썹은 밑으로 한번 갔다가 위로 올립니다. 이렇게. 보통 이런 크롭샷 그릴 때는 이렇게 하면은 어색한 것들이 엄청 보여요.
하실 때는 무조건 크롭하기 전에 몸통이라도 인체를 어느 정도 잡아놓고 작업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하실 때는 무조건 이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크롭을 시키세요. 그게 훨씬 더 나아요. 그러면 어색한 것들이 많이 줄어들어요. 이런 것도 조금 두툼하게. 왜냐면 가슴이 이런 식으로 몸통이 있거든요. 이쪽이 몸통이 없진 않잖아요. 이렇게만 있는 게 아니니까. 가슴을 들면 얘도 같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야겠죠. 그 각도로 했으면 더 좋았을 거란 말이죠. 목을 아까는 길게 했지만 얘는 목을 오히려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통 어린아이 그릴 때는 흉쇄유돌근이나 이런 것들도 좀 생략을 하고요. 자, 이렇게. 자, 이제 목이 조금 길어 보이죠? 그 전께. 하고 얼굴 크기는 딱 맞는 것 같고요. 배경은 뭐 잘하셨습니다. 이런 거를 어떻게 하신 거죠 대체? 그린 다음에 스트로크 먹이고 텍스처 입히고 브러쉬 살짝 바른 것 같아요. 이 상황 자체가 되게 궁금하게끔 만드는 그런 힘이 있는 것 같아요. 이 그림 하나에서 뭘 보고 있길래 이렇게 뭔가 좋아하는 걸까, 이런 것들도 좀 궁금하게 만드는 그런 것들이 저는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그림 하나하나, 컷 하나하나를 봤을 때는. 자, 제가 이제 한번 보면은 이 캐릭터의 그림자죠.
네네. 네네.
그림자를 정확하게 조금 더 잡아주셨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네, 물론 지금 평지는 아니긴 할 텐데 평지라고 생각했을 때 어느 정도의 그 딱 허용되는 어떤 그림자의 어떤 느낌이 있는데 그것만 조금만 잡아주셔도 되게 좋았을 것 같고요. 그럼 이거는 어떤 용도로 그리신 건가요?
아, 이거는 그냥 일러스트로 일단 그린 거고요. 네, 웹툰 쪽에서 그린 거를 사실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네, 일단은 그림체의 스타일이나 이것도 되게 좋고 손도 잘 그리시고 그냥 구도에 대한 것들이나 몸이 지금 보면은 뒤쪽으로 조금 흘러가 있는데 그 느낌이 조금 덜 들어요. 인체 도형화를 조금 활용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찌그러져 있는 각도가 아니거든요.
네,
사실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비늘 모양의 어떤 비율이란 게 있는데 이런 경우는 이제 조금 더 밑으로 향하고 있는 느낌이 좀 강하게 들죠.
네,
그래서 여기 크기랑 여기 크기랑 똑같으면 안 돼요.
네.
약간은 달라야 돼요. 그래서 여기랑 여기의 크기 차이나 모양의 차이도 있어야 돼요. 옆으로 갈수록 더 비스듬하게 보여야 되거든요. 이렇게 있다고 쳐봐요. 그 텍스처. 그럼 이렇게 해서 가져오셔서 구도를 조금 이런 식으로 잡아서 와프 기능 쓰시나요?
어, 예.
네, 이거 쓰셔가지고 조금만 이렇게 만들어주면은 평면인 이 텍스처를 이거를 덩어리를 일단은 먼저 만든 다음에 입히는 식으로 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하면은 조금 더 아마 비늘이 더 다채로워질 거예요. 고래 같은 경우에는 다른 이미지를 이제 보셨겠죠? 이 정도로 얘가 가까이 있었다면 투시를 조금 더 먹여줘서 좀 거대한 느낌이 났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거든요. 이미지만 딱 붙인 느낌이라서 그걸 혹시 의도를 하신 건가요? 그냥 약간 별자리 같은 느낌? 어떻게 보면?
위에서 이렇게 바라보는, 위에서 이렇게 부유하는 느낌? 그걸 하려고 일단 얹혀놓은 거고.
다른 그러니까 사진이 이런 걸 다른 걸 찾으셨던 게 좋았을 것 같아요. 아니면 아예 옆으로 간다든지 머리가 이렇게 크고 뒤로 갈수록 뒤로 이렇게 하면서 좀 큼직하게 더 가면 좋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강하게 들어요. 실제로 있는 느낌이 나려면은 투시가 어느 정도 먹혀 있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지금 하신 거는 잘 하셨고, 네, 외곽선만 이렇게 하는 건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예. 네네.
네, 굳이 디테일하게 안 하고 딱 이 정도만 하시고 구도만 그냥 다르게 해주세요.
아, 네네.
이런 식으로.
아, 네.
네, 이 위쪽 같은 경우에도 해서 위에 이렇게 밝은 애가 오고 여기서 빛이 이렇게 들어오는 느낌이면 좀 더 나았지 않았을까. 그림의 어떤 비율도 제가 했다면은 이렇게 조금 더 해서, 아니면 인물의 크기를 조금 더 키워서 조금 보여줬을 것 같아요. 그래서 5점 나중에 조금 해서 여기에 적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봤을 때 표정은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일단은 얼굴에 대한 형태를 확실하게 잡아주고 다른 걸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눈이 제가 봤을 때는 귀의 위치나 어떤 그런 것들이 조금 어색한 것들이 좀 있어요. 이거 조금 바꿔볼까요? 그러면 저한테 맞게 귀는 여기서부터 여기인데 보통 코를 여기다 잡거든요. 잡는데 조금만 위로 올려주고 이렇게. 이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예, 이 표정이 너무 좋아서 딱 이 정도만 해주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귀 뒤가 문제인데 귀가 뒤에서 보면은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가요. 그러니까 우리 화면 쪽으로 사실 향해야 돼서 이게 많이 어색해 보이거든요. 이걸 정확하게 잡아주고, 사실 이 그림을 보면 뒷모습이 이렇게 보이진 않을 것 같아요. 이 정도만 이렇게 있고 여기 갈라진 거는 이 뒤에서는 볼 수가 없습니다. 사실 그런 것들. 턱을 먼저 잡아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뒷모습을 많이 안 그려보신 것 같아요. 뒷모습을 더 많이 그려보셔야 돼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보이지 않는 다리가 있을 거 아니에요. 다리 하나만 걸치고 다리 어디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일단 약간 이해가 안 돼요. 네, 뒤로 이렇게 있겠죠, 뭐 어떻게? 그게 이해가 안 돼서 그런 것들을 안 보이는 쪽도 조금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고, 만약에 이게 옷이 커서 물론 이렇게 그리신 것 같긴 한데, 자, 중력이 있다 보니까 여기가 이렇게 몸과 지금 걸쳐지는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밑에는 커질 수 있는데 지금 주름의 상태를 봐서는 거의 붙어있는 옷이에요. 이 주름의 크기에 따라서 붙어있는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그냥 주름을 조금 더 추려서 큼직한 주름으로 하시면은 이게 말이 되지만 그게 지금은 아닌 것 같아서, 뭐 예를 들어서 이분이 이제 운동을 엄청 열심히 하셨다 싶으면 이 몸이 맞긴 하지만 여기에 맞지 않은 몸인 듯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있을 때는 패턴 같은 거 그대로 쓰지 마시고 조금 수정을 하긴 해야 돼요. 어떤 비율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 조금 안 이쁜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그냥 있는 것보다 얘를 한번 이렇게 잡아주는 뭐 어떤 옷이 있다든지. 그 남잔가요? 여잔가?
그런 안 정하고.
성별 자체를 안 정했어요?
네.
자, 성별은 기왕이면 정해주시는 게 좋고, 만약에 중성적인 느낌을 하더라도 그걸 본인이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자 같은 남자라고 하더라도 그 특징이 같이 있어야 되고, 남자 같은 여자라도 그 특징이나 이런 것들을 본인이 잘 알고 있는 게 좋습니다. 눈빛이나 이런 건 마음에 들고, 어떤 상황이냐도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이런 연출 같은 것도 되게 좋고요. 피가 나오진 않았지만 뭔가 피가 튀길 것 같은 느낌? 그림체 마음에 드네요. 이거 확실히 사진을 많이 참고하신 것 같아요. 글로우를 조금 먹이셨는데 일부러 이 배경이랑 캐릭터랑 분리되게 하려고 하신 거죠?
네.
여기서 옵션, 블렌드 옵션 가가지고 Glow, outglow 이걸 쓰는데 그냥 약간 채도 있잖아요, 보면은.
네, 네,
이거 그냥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이제 요걸 가지고 조금씩 이렇게 조금 바꾸면서 약간 밝은 색에서 채도가 살짝 있는 느낌으로 가자. 인체나 이런 것도 잘하시고 투시도 되게 잘하세요. 되게 어려운 각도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되게 잘하시는 것 같은데, 아우, 나 요거 보고 되게 되게 놀랐어요. 선을 근데 조금만 지금 보면 완전 통짜로 검은색을 쓰거든요. 여기에 맞춰서 조금만 색을 좀 변형시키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를 들어서 여기 살에 있는 검은색은 조금 더 브라운, 그런 식으로. 자, 여기서 lighten 조금 써볼게요. Lighten 써서 부분마다 약간 다른 외곽선의 색을 가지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티는 많이 나진 않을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조금만 연하게. 자, 보면은 이 차이예요. 차이 많지는 않지만, 그리고 빨간색 있죠. 여기 빨간색도 외곽선이 좀 다르게, 여기는 조금 더 붉지만 어두운 색. 얘 자체는 완전히 검은색인데 완전 검은색은 저는 추천 안 드려요. 약간이라도 밝아야 돼요. 약간이라도. 어느 정도 밝아야 될까? 이 정도. 지금 보이시죠? 이 정도. 이 정도를 베이스로 한번 잡아주세요. 이 정도. 그리고 외곽선을 가장 까맣게 하셔도 돼요. 여기는 원체 어두운 거니까. 이렇게. 눈도 보면 완전 까만색이 아니에요. 약간 보면 동양인도 약간 브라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배경에 있는 외곽선도 스케치업 쓰신 건가요?
네, 스케치업이요.
네.
네.
스케치업은 어쩔 수 없긴 한데 나중에 후보정을 조금만 해주셔도 좋아요. 너무 그대로 쓰지 마시고. 그 정도가 있겠네요. 얼굴도 뭐 워낙 잘 그리고 인체도 잘 일단 하니까 딱히.
뒷모습 연습하려면 혹시 팁 같은 거 있나요?
네. 그냥 무조건 크로키 많이 하셔야 됩니다.
엄청?
크로키 많이 하시고, 귀가 뒷모습에 귀 되게 힘들거든요.
약간
그래서 귀 한번 이렇게 뒤에서 사진 찍어봐서 그거 좀 그려보세요.
니기를 왜 봐? <laughs> 아, 니기는?
그리고 귀 같은 경우에는 앞모습, 옆모습, 반측면, 완전 뒤 이게 다 달라요. 한 번씩만 그려보세요. 그럼 조금 아실 거예요. 그 다음에 본인이 한 거 다시 봐보세요. 되게 이상할 거예요. 그러면은 그게 바로 본인의 어떤 실력이 늘어난 거예요. 보는 눈이 생긴 거예요, 이미. 네, 딱 그 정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그려봐야 돼요. 그리고 익숙해져야 돼요.
그 옷에 그림자 넣을 때 빛의 방향뿐만이 아니라 접히는 부분에 그림자를 넣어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럴 때 쓰는 브러쉬가 뭐 따로 있다거나 뭐 한 게 있나요?
아니요, 그냥 저는 기본 브러쉬로 하거든요. 그래서 다만 배경하거나 뭐 다른 어떤 옷에 대한 질감이 필요할 때는 약간 다른 브러쉬를 쓰긴 하는데 웬만하면 저는 기본 브러쉬 씁니다. 네. 웹툰 쪽은 아무래도 이제 채색이나 이런 것보다도 스케치가 더 중요한 부분이 조금 있어서 브러쉬는 많은 영향을 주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대신 쓰신 뭐 패턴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가지고 계시는 게 좋겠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튜브에서 뵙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클라슈 유튜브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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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하셨습니다.
음.
나.
네.